세입자와 집주인 관계로 비유를 가끔 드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.
음, 음,
세입자가 월세를 안 내.
어, 음,
몇 달씩 계속 안 내. 근데 보니까 뭐 어렵다고 그래. 그래서 몇 달 미뤄줬어. 근데 어떤 날 보니까 막 신문, 신문에 막 대서특필 돼가지고 막 성공한 기업가라고 막 나오고 막 기부도 했다고 그러고 막 나와.
음, 어, 아,
그래서 전화, 그래서 이 세입자 양반, 아, 내가 무슨 뭐 월, 부자도 아니고 그 월세 받아가지고 근근히 먹고 살고 그 아들 부부한테 용돈도 좀 줘야 되고 나 그 월세 받아가지고 그 겨우 먹고 사는 할아버지라고.
음, 음, 음,
그 신문에 난 거 보니까 돈도 이제 많이 버셨던데 월세를 달라고 그랬더니 그 세입자가 이러는 거야.
음.
아니 할아버지, 제가 이렇게 잘 되면은 할아버지도 좋은 거지 꼭 월세를 받아야 좋은 겁니까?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
갑자기 왜요? 왜 잘 되는 거랑 나랑 뭔 상관이야?
할아버지가 이러는 거지.
<laughs>
아니 내가 집을 줄 때는 월세 달라고 집 줬지 뭐 유명한 사람한테 뭐 그 내가 좋은 일 하려고 어?
유명한 사람이 우리 집에 산다고 그게 음.
산다고 내가 좋은 게 무슨 월세 받아야지. 이렇게. 아니 할아버지 유명한 사람하고 친하면 할아버지도 좋은 거예요. 말이 안 되는 이런 소리 하는 거야. 그래서
<laughs> 아니 비유가 네.
판사를 법과 법원에 찾아간 거야. 소송을 했어.
아, 소송을. 예, 예.
소송을 했어. 월세를 다 월세 지급 청구 소송 한다 했단 말이야.
어, 월, 월세를 내놔라. 아, 이렇게.
내놔라 하고 청구 소송했단 말이야.
어. 음,
그러니까 법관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할아버지한테. 할아버지, 할아버지가 집 주인은 맞는데 월세를 받을 권리는 없어요.
음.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<laughs> 그래요?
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아니 이게 뭔 이게 뭔 황당한 소리야.
이게 무슨 나, 나라가 왜 이래? <laughs>
이게 아니 내가 집 주인은 맞다면서. 아니 집 주인 맞죠. 그 명의가 집 주인이라고 돼 있잖아요.
어, 어,
그럼 아니 집 주인은 월세 받을 권리가 있는 거지. 내가 그 사람한테 내가 왜 줘, 집을 왜 줬겠어. 월세 받으려고 줬지. 라고 했더니 법관이 뭐라고 하냐면은 할아버지 회사법에 세입자는 집을 충실히 관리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되어 있지 집주인에게 월세를 줘야 한다고 되어 있지 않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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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
아, 아.
법관이. 자, 잘 들어보세요.
아, 그 두 개의 차이가 뭐예요? 그러니까 아까 그 지- 월, 월세 바- 산 사람이 뭐라고요?
세입자는 집을 깨끗하게 관리해야 한다 라고 법이 돼 있다는 거야.
세입자가 집을 깨끗하게 관리해야 된다. 어,
그러니 그렇게 돼 있다고 그 이유로 집주인에게 월세, 월세를 줘야 된다는 규정이 없어요.
음,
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지.
음, 음.
법관이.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? 말이 되는 소리 한다. 이렇게.
말이 안 돼도 한참 안 되는 것 같은데.
한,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.
근데 이게 지금 이게 주식시장으로 적용하면 이게 맞다는 거예요?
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.
그렇게 돼 있어요?
그렇죠. 주주가 기업 주인이잖아.
어, 네, 네, 그렇죠.
이거 부인하는 사람 있나? 아무도 없잖아. 그렇죠? 그리고 주주는 배당 받으려고 기대 수익률을, 기대, 그 수익률을 원해서 투자한 거 아니에요.
음, 맞아, 맞아.
그리고 투자 설명서에도 얼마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약속한다고 또 가이드라인 나와 있어.
어,
그 기대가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근데 안 줘.
어,
근데 오히려 거꾸로 배신해서 나의 손, 원금 손실을 보게 했어.
어,
그리고 법관을 들고 왔어. 들고 왔더니 뭐라고, 법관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회사법에 이사는 회사에 대해서 충실 의무가 돼 있다.
음, 음.
이사는 회사에 대해서만 의무를 다하면 된다. 라고 돼 있다.
그러니까 집을 깨끗하게 쓰는 거랑 똑같네요.
똑같은 거죠.
어,
세입자는 집을 깨끗하게 관리해야 된다라고 규정이 됐기 때문에 집 주인에 대해서는 의무가 없다고 해석을 하고 있다는 거야.
어. 그 이사가 주주들한테는 의무가 없다.
없다.
음,
그런데 말이 안 되는 게 세입자와 집주인은 임대차 계약을 했단 말이죠. 법과 관련 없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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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세상 어느 나라에도 임, 집주인은 세입자는 집주인에게 월세를 줘야 한다는 규정은 없단 말이에요.
음.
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, 계약이 있기 때문에 계약이 법에 우선한단 말이에요.
계약하면 돼 계약대로 하는 거지. 계약대로 하는 거지. <laughs> 어.
사적 자체에 영향이 있으니까. 그 계약이기 때문에 이걸 굳이, 그래서 할아버지가 아니 나는 임대차 계약을 했어요.
그렇죠. 음.
그래서 월세를 받을 권리가 있는 거고 법에 그럼 세입자가 그러면은 집을 깨끗하게 써야지 그러면 집을 뭐 마음대로 써도 된, 된다고 돼 있겠냐고.
음.
당연히 그건 두 가지가 서로 모순관계 대립되는 관계 아니라는 거죠.
음.